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저희는 오늘 갑자기 만나가지고 지금 아시아게임 한일전을 보고 있습니다.
제니예요.
축구를 보고 있는데 저희는 사실 축구알못이에요.
잘 몰라요.
<laughs> 그래도 한일전이니까 오늘 한일전 같이 보시죠.
그래도 한일전이잖아. 어. 아직 힘이 좀 어, 어.
어!
가, 가, 쭉 가, 쭉 가, 손흥민.
어!
어, 어, 아!
와! 와, 씨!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 누구야, 누구야.
아, 아깝다. 황, 황의정.
이건 아니야.
아, 진짜 아깝다. 방금 거야, 진짜로.
아찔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기선제압 가자고.
그래도 계속 또 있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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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짜!
아!
아. 이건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아슬아슬.
쟤 지금 밥을 이렇게 입에 넣어야 되는데 못 넣고 있대잖아.
<laughs> 아, 너무 아쉽다. 지금 들어가.
아까 빨리 더 들어왔었어야지.
아, 기회가 지금 너무 많은데. 오케이, 또, 또 만들어, 또 만들어.
그렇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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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러다 들어가.
어, 어.
들어가. 네, 지금 전반전이 끝나고 저희는 광고 타임인데요. 우리 제니가 오늘 치킨을 쌌대요. 너 이거 누구 카드로 계산하니?
내 거! 내 걸로 했어.
<laughs> 잘했어.
내가 그 끝나자마자 막 뛰어갔다 왔어.
잘했어. 잘했어. 나는 맥주를 준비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쯤에서 예상해보는 오늘 경기 결과는?
이 대 일. 난 한국이 이.
많은 사람들이 댓글에도 이 대 일일 거라고 했는데 내 생각에 이게 상황 봐서는 일 대 영.
일 대요?
어.
자, 그런 만큼 선수들이 자, 자, 움직임 좋아요. 잘 봤어요. 잘 봤습니다. 황희찬이 중앙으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늘 몇 번 놓치냐.
아.
들어가서.
아, 뺏겼어.
아, 뭐야. 뺏겼잖아. 아, 어떻게 일 번, 오, 어떻게.
어, 어떡해.
빼, 빼.
아, 잘했어. 어, 잘했어.
아!
잘했어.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김민재 선수가 나오게 되면 아, 일단 뭐 메디컬 팀이
난 궁금한 게 있는데 맨날 축구 선수들 다치면 저렇게 무, 막, 이렇게 막 무스 같은 걸, 아, 스프레이 같은 걸 막 뿌려야 되더라고. 저거를 뿌리면은 바로 좀 괜찮아지나?
그, 나도 그거 항상 궁금했는데.
<laughs> 아, 오늘 경기는 정말 답답해 죽겠습니다. 지금 전반 후반 끝났고 연장전 가고 있는데 한 골만 부탁드립니다.
제발. 한국이 한 골만.
금메달 보고 갑시다.
뭐야?
왜 넘어졌어 방금?
뭐야?
어, 어,
뭐야? 아, 제발, 제발. 아! 아!
아유, 아까워.
아!
아, 울고 싶겠다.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더워.
자, 이거 상대가 또 공을 갖다 붙여서
아, 더워.
나 목이 아파 이제.
나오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만들면 돼. 또 만들면 돼.
연결 안 되네. 아, 살아있죠?
어, 다시 살았어, 살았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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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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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것 같아, 널 것 같아. 아, 골 넣었어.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승우 세레머니도 멋있어. 세레머니, 세레머니. 들리니? 들리니?
나야, 바로 나, 나.
나, 나 이승우, 이승우.
나야, 나, 나. 아, 잘했어. 아, 아, 나 이제 소화되는 것 같아.
아, 나 눈물이 나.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하나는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요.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더워. 너무 다행이야, 정말.
기다리고 있던 이승우
아.
아, 좋다, 좋다. 일본, 야, 니들도 이제 마음 급해서 이런, 왜 그래, 진짜.
손흥민 지금 팔 아파. 손흥민 팔 아파 지금.
손흥민 지금 팔목 다쳤어.
계속 우리의 것으로 이어가게 합니다. 지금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가 다섯 명을 지금 네. 역습대를 세워놓고 있거든요. 잘한 거예요.
그렇지!
야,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골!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골!
들어간 거야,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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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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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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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순식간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십 초 하지만 열심히 했거든요.
와, 세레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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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모니.
다시 올라설 겁니다.
손흥민이 코너킥 딱 해가지고 황희찬이 딱 받아가지고 딱 들어갔어.
아, 잘했어. 이제 이겼다. 이겼다. 우리 금메달이다, 이제.
자, 여러분 황희찬 그만
아, 이번에 이승우 선수랑 황희찬 선수가 각각 한 골씩 두 골 넣었습니다.
방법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나 엄청 긴장하고 봤네. 들어갔어.
네, 이거 정비해야 됩니다.
뭐야?
들어갔어.
뭐야, 골 들어갔어?
어.
너무나, 네.
뭐, 뭐, 어, 나 못 봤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코너킥이 들어갔어?
자, 일본도
사십 초.
자, 이런 작은 실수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 사이 우리 연장전에 주어진
자, 삼십 초 남았어요.
팔십 초.
이제 마무리 하셔야죠, 경기 마무리.
버텨줘야 돼요. 버텨줘야 돼요.
주심 이거 불어주세요. 이거 불어주세요. 이제 마무리해야 돼요. 이 분 오십일 초예요. 끝났다. 안 끝났어.
아, 왜 안 끝나?
시계 봤거든요. 자, 네. 자, 공을 물고 있습니다, 휘슬을. 자, 불어주세요.
아!
금메달! 아,
아, 저거 봐봐.
아,
아, 너무 잘했다, 그치?
손흥민이 제일 좋아해, 지금. 제일 웃고 있어, 막.
막 난 눈물이 나.
어.
십칠 일간 치러졌던 일곱 차례 선수들에게 금빛으로 남게 됐습니다.
<laughs>
자, 많은 부담감이 있었을 주장 손흥민 선수가 아, 기쁜 웃음으로
아, 잘했다, 잘했다.
아, 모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네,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렇게 어, 한일전을 보게 됐는데요. 한국 금메달이다!
예! 아, 정말 경기 내내 계속 가슴 졸였던 거 생각하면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너무 뿌듯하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저희는 그럼 이제 다음번에 재밌는 컨텐츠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나 방송하러 가야 돼.
빨리 승리하러 가!
가야 돼.
가!